천구백육십이 년 페라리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전설을 탄생시켰습니다. 바로 페라리 이백오십 GTO. 이 차량은 그저 클래식카가 아닌 자동차 역사에서 가장 귀하고 가장 상징적이며 가장 아름다운 차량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 디자인, 그 성능, 그리고 그 희소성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의 가슴을 뛰게 만듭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전설적인 머신, 천구백육십이 페라리 이백오십 지티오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이백오십 지티오는 Grand Touring Omologato, 즉 touring 레이싱 클래스에 맞춘 인증 모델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사실 레이스용으로 개발되었고 에프아이에이 규정을 통과하기 위해 극소량만 생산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단 삼십육 대만 존재하며 이 때문에 희소성은 그 어떤 슈퍼카보다도 높습니다. 오늘날 경매에 등장할 경우 가격은 오천만 달러 이상, 어떤 경우에는 칠천만 달러에 육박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단지 차의 가격이 아닌 역사, 유산, 그리고 신화의 가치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디자인을 보면 이 차는 단순히 예쁘다는 말로 설명이 부족합니다. 전면부의 부드러운 곡선과 오벌형 그릴, 양쪽에 자리한 둥근 헤드램프는 클래식 페라리만의 독특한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측면에서 바라보면 길게 뻗은 보닛과 짧은 rear overhang, 그리고 유려한 roofline이 조화를 이루며 이탈리아 장인의 손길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후면부에는 둥근 tail lamp와 이중 배기구가 자리잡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볼륨감 있고 근육질적인 실루엣이 차량의 퍼포먼스를 암시합니다. 내부 역시 단순한 럭셔리보다는 레이싱 spirit이 담겨 있습니다. steering wheel은 클래식 wood rim으로 되어 있으며 알루미늄 스포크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 방식으로 알피엠 게이지와 속도계가 시원하게 배열되어 있고 기어레버는 전설적인 게이트 방식으로 드라이버와 기계가 하나가 되는 감각을 선사합니다. 시트는 버킷 스타일로 설계되어 있으며 레이싱에서 필요한 지지력을 충분히 제공하죠. 하지만 이백오십 지티오의 진짜 매력은 본넷 아래에 있습니다. 이 차량에는 삼 점 영 리터 브이십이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출력은 약 삼백 마력에 달합니다. 이 수치는 요즘 슈퍼카에 비하면 낮게 느껴질 수 있지만 당시 기준으로는 어마어마한 수치였습니다. 특히 차량 무게가 약 팔백팔십 킬로그램 정도로 매우 가볍기 때문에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단 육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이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당시의 기술로 이 정도의 성능을 뽑아냈다는 건 정말 경이로운 일이었습니다. 서스펜션은 front double wishbone, rear는 live axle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브레이크는 사륜 모두 디스크 방식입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매우 진보된 기술이었고 트랙 위에서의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페라리는 이 차를 통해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의 레이싱 무대를 지배했으며 르망, 투르 드 프랑스 등 다양한 경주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페라리 이백오십 지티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직접 판매 방식이었습니다.
페라리는 아무나 이 차를 구매할 수 없게 했습니다. 고객의 인성과 운전 실력까지 심사하여 차량을 판매했기 때문에 단순한 부자라고 해서 이 차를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지티오에 대한 신화를 더욱 공고히 만든 결정적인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차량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선택받는 것이었던 거죠. 또한 이 차량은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오히려 상승하는 몇 안 되는 자동차 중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자동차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가상각되지만 이백오십 지티오는 예외입니다. 차량의 originality, 관리 상태, 히스토리에 따라 가격은 천문학적으로 뛰어오릅니다. 이 차를 소유하는 것은 곧 예술 작품을 소장하는 것과 같으며 그것도 움직이는 예술, 숨쉬는 기계 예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시대에는 페라리마저 전동화, 하이브리드화 되어가고 있지만 이백오십 지티오는 순수한 내연기관의 정수이며 감성과 기술의 극치입니다. 이 차의 엔진음을 한 번이라도 직접 들어본 사람이라면 그 소리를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메카닉한 진동과 브이십이의 절규는 오감 전체를 자극하며 진정한 드라이빙의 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최근 몇몇 자동차 제조사들은 과거의 클래식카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모델을 출시하고 있지만 이백오십 지티오처럼 오리지널로서 시대를 초월하는 차는 다시 나오기 어려울 것입니다. 복제품조차 수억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진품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역사의 조각이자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페라리 이백오십 지티오는 자동차 애호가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차량입니다. 비록 직접 소유하지는 못하더라도 사진으로, 영상으로, 혹은 이야기로라도 이 차량을 접해본다는 것은 하나의 경험이 됩니다. 우리가 이 차를 통해 느끼는 감동은 단지 기계적인 감탄이 아니라 시간과 열정, 장인정신이 만들어낸 예술에 대한 존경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위 이탈리아는 단지 자동차를 만든 것이 아니라 영원히 기억될 전설을 탄생시켰습니다.